알겠어요. 요거님.
야, 아니야, 벽, 벽 삼아서, 벽 삼아서 살짝 뭐, 뭐 치는 거 그건 괜찮은데, 아예 체크포인트 벗어나게 미는 거 보니까 철홍님이었어.
아, 진짜.
영상 판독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영상 판독?
아, 알겠습니다. 제가 했습니다.
무한히.
어쩔 겁니까? 어쩔 겁니까?
아, 뭐야, 저기 앞에 있어.
어, 철홍님 맨 위다.
아,
아, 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나 계속 왼 뒤야?
요거님, 요거님 거기 기다려요.
아, 망했,
<laughs>
아, 대박.
망했어.
세 판 연속 맨 뒤네.
자, 일단 샤, 샤리프님이랑 저랑은 빨리 탈출합시다.
아.
아, 이거 어떡하지?
요거님 딱 기다려요.
아,
아, 아, 저 리무진 어떡하지?
아, 안녕히 계세요, 철홍님.
예.
오, 깜짝이야.
여러분, 앞에, 앞에 트래픽 많아요.
어우, 뭐야. 어우.
앞에 코너 심해요.
아우.
트래픽이다.
아, 야, 잠깐.
아이고, 뭐야. 왜 고스트였는데 왜 갑자기 내 앞에서 실제가 되냐.
아,
와.
트래픽 피할 수 있었는데 인김님이 치신 게 튀어갖고 저한테 왔어요.
아니, 잠깐만, 철님이.
아이고.
오!
와, 와, 봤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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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봤어, 봤어. 저 봤어요.
어, 손상당했나?
어.
왜 이렇게 느리냐?
오, 일 타 쌍피. 초롱님, 와.
어이, 잘 안 보여.
와, 무섭다.
뭐야, 이건 또. 아, 나 왜 이렇게 못 보지, 이거? 미치겠네.
<laughs>
야, 고스트, 오, 고스트, 고스트.
트래픽을 못 보네. 아,
인김님 오늘 완전 망했는데요.
안 좋아요, 오늘.
안 돼.
어우, 우한이 오늘 너무 강력한데.
이야, 차량 백 퍼센트죠. 끝났어. <laughs> 아휴, 막 끝나고 친구 애들, 부부한테 가야겠다, 저놈들한테. 이런.
아, 망.
아, 여기.
오, 오, 아니야.
야, 여기. 거짓, 거짓 제보하신 샤리프님 계신. 샤리프님 바로 뒤에 있습니다.
초롱님 화이팅.
와! 와, 고수빈님 마지막에 길막기 했어.
야.
<laughs> 아유, 피할라고 했는데 교묘하게 또 트래픽이 글로 오네.
아, 차 고장나서 안 나가요. 아,
아, 이 첫 코너에서 트래픽만 안 박았어도 와, 이 등까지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 아, 송님 졌어.
트래픽
아,
응? 뭐라고 하지?
길거리는 트래픽 변수가 장난 아니군요.
그래도 retire가 없네요.
사진 누가 찍고 계세요, 근데?
저 방송 중이에요.
제가 캡처하고 있습니다.
방송이죠.
저도 캡처하고 있어요, 혹시 몰라서.
네, 좋습니다.
어, 방송 끝나고 분량별로 잘라놔야겠네요.
마지막 길 어디예요?
마지막 하일랜드 질주야.
어딘지 모르겠다.
샤리, 샤리프님.